네, 우리는 거제도에서 여행 중이에요. 서해 꽃게 전문, 강화도에 아주 맛있는 꽃게 전문점이죠. 이제 온라인 쇼핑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서해 꽃게 전문. 자, 비닐팩에 야채도 어, 이렇게 포장해서 갖다 주고요. 꽃게 던져줄게요. 꽃게탕이에요. 꽃게탕. 아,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뭐 빠꾸 있나요? 끓는 물에 넣으면 꽃게탕이에요. 아우, 사장님 너무 이뻐요. 아우, 우리 요리를 직접 담당해주신 우리 형님도 너무 잘생겼어요. 좋아요. 어우, 안에 알 꽉 찬 거 보세요. 아, 좋죠. 간장게장 이거 빠꾸 없어요. 이건 밥 네 공기 각이죠. 네 공기 각. 좋아요. 어, 간장게장 flex. 간장게장 flex 해볼게요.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자, 플레이트 이쁘게 됐고요. 좋습니다. 자, 간장 부어줘야죠. 간장 부어줘야죠. 양념게장 이날 양념 미쳤습니다. 감스트가 쳤던 춤이죠. 꽃게춤. 어, 젖꼭지 보세요. 맛밤 같죠. 어, 체스타, 유튜버 체스타가 제 개그를 감탄하고 보고 있네요. 체스타 개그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자, 이제 드디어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서해 꽃게 전문 간장게장 꽃게탕 그리고 양념게장 갈게요. 아우야. 자, 밥 먹자. 식사하시죠, 형수님.
네, 잘 먹겠습니다.
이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아, 올 것이 왔네요.
이거 꽃게탕을 조금 퍼라, 희주야. 어. 그냥 막 먹어도 되죠, 형수님?
네.
와,
아그작 아그작 씹어드세요.
<laughs> 아, 그자, 그자.
응.
와, 근데 이렇게 가, 게가 이렇게 꽉 찰 수가 있지?
야, 여기 진짜 이거 미쳤다, 진짜. 형 좀 드세요, 형수님.
네.
일단
와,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이거 온라인 판매 시작됐어요, 형수님?
네.
언제부터?
지금 유월 달.
진짜요?
근데 아직 홍보 같은 걸 저희가 따로 하지 않아갖고 그렇게 뭐 주문이 많은 상황은 아니고요.
예. 음, 네이버에 서해 꽃게 전문이라고 치면 나오는 거죠?
네네.
저희도 먹고 또 시켜 먹을게요, 진짜.
네.
어, 맛있다.
형님 어쩌다 이렇게 꽃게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저희 언니가, 언니 시부모님이 하시는 곳인데, 뭐 예전부터 선, 이렇게 주변 지인들한테
아,
예.
그냥 맛있게 드시라고 하면서 선물로 드리고 했는데 맛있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고 저도 너무 맛있었고요.
음.
그래갖고 꼭 하고 싶었거든요. 해보고 싶었죠.
아, 음,
그러니까 판매를.
아, 이런 온라인 판매를?
네. 근데 레시피를 받아서 뭐 할까 식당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우연찮게 어떻게 강화 쪽으로 저희가 가게 됐어요.
음. 네.
그래갖고 아 그럼 기회 됐으니까 해보자. 해갖고 온라인 판매를
와,
아,
홍보도 할 겸.
먹고 덮으면 되니까 줘. 네. 너도 빨리 먹어야지, 마.
뜨겁습니다. 뜨겁습니다.
언, 언제 먹게. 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술이다. 간장게장인데 왜 하나도 안 짜고 맛있지? 간이 딱 맞네. 간장게장에 밥 먹으면 밥 몇 그릇. 진짜 최대, 만약에 진짜.
거의 한 두 솥 정도.
두 솥?
예, 솥으로 가야죠.
이게는?
두 솥이요? 네. 저도 그쯤 될 것 같습니다. 두 솥. 와, 표현력이. 잘 먹겠습니다.
응, 많이 먹어. 이게 멀구나. 형이 하나씩 줄게.
어, 아,
그거 먹고 양념도 줄게.
와,
간.
양념 진짜 맛있어요. 저 어제 이거 만들고서 형부가 만들어주고서 남은 거 한 마리 갖고 두 공기를 먹었어요.
진짜요.
혼자서.
근데 제가 봤을 때 서해 꽃게 전문 거기 모델을 형수님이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냐?
예, 확실히.
모델이. 모델을 어, A급 연예인 쓸 필요 없이 형수님이 그냥 쓰셔도 될
아, 진짜로요. 왜냐면은
아이, 무슨 모델이에요.
것 같아.
이게 형수님이 직접 다 레시피 하시고 다 만드신 거잖아요.
음.
그 사실이잖아요.
음.
그래서 직접
저는 형수님이 모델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인스타랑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응, 해줘요. 응.
에스엔에스를 좀 시작해보려고요.
제가, 한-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어, 도와드릴 거 있으면 저희가 좀 도와드릴게요.
직원 안 구하세요?
드디어 떠나는구나.
아,
<laughs>
아, 이거 직접 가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 대박이다. 촬영 때 제가 갔어야 되는데.
갔으면 가게 거덜났다, 야. 진짜.
아, 그때 안 오셨구나.
예.
주말에는 또 강남에서 일해요. 알바해요. 그래갖고 그냥 먹고 다녔죠.
음. 많이 뵌 것 같았는데, 그럼 제가 이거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영상 보면서 본 거구나.
우리 거 영상 보면서 그 저희 그때 촬영 갔었잖아요, 형수님.
네.
사람들이 그래도 재밌어 하신 분들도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또.
네네. 거기 있던 분들도 다 신기하고 막 춤 보고 재밌어하고.
음. 그때 형수님이 좀 노출이 많이 안 되셔서 그때 그때 어색해 하셨잖아요, 솔직히.
네. 지금도 어색해요.
<laughs> 그냥 식사하시면 돼요.
네.
아, 친구야.
네.
내가 아니야, 이건 이건 괜찮아. 이거는 너가 먹어야 돼. 너가 이거 안 먹으면 안 돼. 이건 이건 너가 먹어야 돼.
아, 어, 양념. 어, 감사합니다.
어. 너가 먹고 맛 평가 한번 해줘. 그냥 리액션. <clears throat> 와, 미쳤다. 와. 야, 진짜 예술이지. 예술이지.
아, 재밌다.
아, 재밌다고? 아, 이 새끼 저, 저 때도 자꾸 저 재밌다는 표현
와, 진짜.
썼던 거, 아, 썼던 아쉽, 아쉽네요.
어, 썼던 걸 하면 안 돼.
와, 대박이다.
필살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벌써부터.
야, 너 필살기 들어가냐?
예. 기본이죠, 기본.
이 게장 뚜껑은 선후배도 없구나.
아,
아, 많이 있어서?
예, 예.
<laughs> 농담이야, 많이 먹. 야, 오늘 팔들이 더 낀다.
진짜 맛있는 음식 나올 때는 파리가 많이, 파리 손님들이 많이 오거든요.
맞아. 와, 이 게장 봐, 진짜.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밥.
음.
와, 한 번 더 먹어야겠는데?
여기다가 주황 색깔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주황색 이게 뭐예요?
알.
알이에요.
알이에요?
네.
아, 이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근데 나는, 아, 진짜 게, 게장 먹은 것 중에 세상 제일 맛있다, 진짜로.
국물도 좀.
꼭 가야겠다. 엄마 아빠 데리고 한번.
아니, 저 그때 기억나시죠? 이거, 이거를 한 네 접시인가를 먹었어, 혼자.
음,
그리고 이것도 한 두 접시 먹고. 근데 꽃게탕이 막판에 끓어갖고 먹었다?
예.
이거에다 밥도 두 공기 또 먹었어. 탕이 겁나 맛있어, 여기. 그러니까 아니, 다 맛있는데 마무리 탕 그 입가심 하는 거 있지? 그거 게임 끝나, 진짜로.
음. 아, 근데 이런 기술 배워놓으면 평생 먹고 살겠다.
그럼.
전, 전수 좀 받아야 돼.
형수님 나중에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아, 진짜 평생 먹고 살 것 같아요. 집 앞에 이거 있으면은.
근데 많이 드시죠, 형수님도. 개발하고 막 이렇게.
저 요즘에 지겹도록 먹어요.
진짜로.
음,
다른 데 것도 많이 먹어보고 저희 것만 먹는 게 아니고.
음.
지금 네이버 스토어팜에서만 판매해요?
네, 지금 현재.
현재는?
네. 그걸 제가 혼자 사진 올리고 막 다 하고 찍고 이거를 하고 있어갖고
음. 엄마야, 엄청 힘드시겠다, 진짜.
엄청 많이 먹고 요즘에 잠도 잘 못 자고.
진짜 그러세요, 솔직히.
네.
근데 또 금방 자리 잡히실 거예요, 형수님, 진짜로.
와, 이거 이 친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 아이를 네가 간다고?
제- 제가 가도 돼요? 예.
음, 그럼.
고생했다.
아,
와.
희준은 들어갔나? 아, 여기 있구나. 어, 어. 아, 뭐, 아, 뭐 하고 있구나. 아.
아, 어, 저 형수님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야, 왜?
왜요?
이런 맛있는 음식 개발해 주셔서.
진짜.
<laughs> 개발은 제가 한 거는 아니니까.
아, 아, 그래도.
그래도요. 야, 나 시골밥상 밥 한 공기 더 먹는.
와, 양념 왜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죠?
예술이지.
예. 와.
저도 어제 오래간만에 먹었는데 어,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양념.
응.
야.
뚜껑 드릴까요?
어, 어, 저 감, 어, 저, 아니요, 선배님 드십시오.
아, 똑같.
선배님, 저 괜찮습니다.
나, 난 괜찮아. 나, 음, 진짜로 먹어.
아, 선배님, 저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밥 더 줘, 더 먹어야 되지?
예, 예.
응.
어, 아직 한 두 공기 더 남긴 했는데 스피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가 퍼줄게. 야, 미쳤다. 밥을 십 인분을 했는데 모자르겠다. 아, 죄송해요, 선생님.
아니.
갑니다. 와, 이거 배스킨라빈스네 거의.
와, 아, 아이스크림. 와, 와,
아, 이거 무조건 시켜 먹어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거는,
와.
와, 양념게장 예술인데?
뭐 선물로 이렇게 보내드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주위에.
이거 올 명절에 어르신들, 너 대전에 계시잖아.
응.
보내드려.
그러니까요.
형이 싹 다 보내드릴게.
감사합니다.
와, 야, 저희가 시골밥상 이거 찍을 때 이렇게 멘트가 많이 없잖아요?
응. 네.
그러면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 진, 진짜로.
아, 그래요?
말할 시간에 먹는 게 낫거든요.
음.
아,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다음에 가게 오셔야겠어요.
진짜 가게에 있는 게,
<laughs> 훨씬 더 맛있는데.
아, 진짜요?
아, 예술이야.
응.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 말이 필요 없다는 게 이거 같아요. 이거 진짜. 어.
가게에 있는 꽃게 다 없어져요, 진짜 저희 가게는. 진짜 큰일 나십니다. 아, 아, 나 이걸 하나만 먹자. 와, 아우, 너무 맛있어. 성급하게 먹었더니 배부르네.
되게 나 미안해. 내가 못 남기겠다 오늘은. <laughs> 지금 어쩔 수 없다.
음, 오늘 못 남겨.
국물에 라면만 끓여 먹어도 죽을 것 같거든.
그냥 음, 미안하다.
내가 볼 때. <laughs> 와,
이거는 간장게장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돼.
못, 못 참겠어요 이제. 아,
음, 이거는 진짜, 와, 이건 진짜 예술이다.
진짜 혼내줘야 돼.
어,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드시, 드셨나요?
<laughs>
어, 어디까지 드셨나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지금 이게 한 십사 인분? 그 정도 될 건데.
음,
아,
다 드시네. <laughs>
혼자 얘 밥 여섯 공기, 얘 여덟 공기 먹어요.
아, 여기 있어요. 와. 아.
둘 다 한 여덟 공기씩 먹는다.
어.
근데 간장게장은 이나 이런 게장 같은 경우는 밥을 제가 일반 기본 한 공기 먹는다고 하면 세 공기 먹어야지 또 속이 든든하잖아요. 얘네 그럼 진짜 한 십 인분씩 먹을 거야.
뭐,
어, 왜 밥이.
아, 여기 뒤에 있네.
음.
에, 어떻게 나 어떡하냐, 진짜.
음, 아니야, 대, 괜히 인상 많이 쓴다.
이거 어떻게 해요? 저 제가.
이건 없다.
조금, 조금만 먹을게, 진짜.
아, 숟갈만 간단하게 먹을게.
어, 정말 이제 안, 아직 안 먹어.
근데 아까 여기 형수님이 그러시는데 여기다가 라면 끓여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
음!
라면
대인이를 그렇게 먹이자고. 왜냐면은 대인이가 워낙 라면 좋아하잖아.
대박이겠다. 맞네.
어.
맞아, 맞아. 라면 좋아하지.
음.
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와, 형수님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짜 맛있네요.
형수님이 좀 되게 예쁘게 생기셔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게 있지.
저,
네.
왜냐면 사람이 신뢰성이 미모에서 결정이 되거든.
네.
너랑 나랑 어, 어, 뭐야 저
저희 둘이 게장 팔았으면 아무도 안 먹었을 거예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새끼.
<laughs>
<laughs>
게장에서
이게 게가 어디서 올라와요?
서해안 연평도도 있고, 그러니까 그때그때 경매장에서
음,
음,
어, 들어오는 거랑
음.
음,
그래갖고 신- 되게 신선하다.
그때그때 네.
음.
경매장에서 바로 받아요.
경매장도 직접 가서
그래서 거기에서 받아갖고 저희한테 이렇게 갖다 주시고.
와.
와, 나는 우리 야, 근데 좀 미안하긴 하다. 야, 그래도 태수 형 거랑 태환이 거랑 병철이 거랑 대인이 건 등껍질 하나씩 냅두자.
그죠, 중요하죠.
응. 대인이 눈 앵그리버드 됐다 또. 와, 난 쟤가 후배인데 후배인데 아직까지 어렵냐? 참. 와, 습,
아, 육탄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진흙탕 싸움 가야.
진흙탕.
네. 와, 뭔가 이 국물의 재료도
아, 재료 진짜 진짜 신선하고 깨끗하게 포장하셨대요, 진짜.
딱 입에 감겨요, 그냥 국물이.
이게 꽃게가 상태가 안 좋으면 비린내 많이 나거든요.
네.
음.
맞아요.
네, 열었을 때도 냄새, 이상한 음. 냄새 막 스멀스멀 올라오고.
야, 우리 인간적으로 애들은 좀 먹일 수 있도록 좀 남기자.
아, 예.
이거 내가 봤을 땐 원래 더 진흙탕 싸움이 됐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안 남기고 그냥 했다가는 다음 주부터 애들 연락 안 될 것 같다. 그치, 이거야?
네, 맞습니다.
응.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좀 더 먹고 싶다. 야, 애들 주자 일단. 그리고 나중에 좀 더 보내주세요, 형수님, 진짜로.
네, 네.
응. 그리고 저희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치우는 거예요.
네.
형수님이시면 제가 흑기사 하겠습니다.
응.
아, 정말.
네.
응.
아니?
게임은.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고, 그리고 형수님 걸리면 내가 흑기사 할게.
제가 먼저 일단 일단 해보시죠.
응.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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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진짜 형님, 제가 들어가시죠.
아, 진짜, 진짜 내가 할게. 아, 진짜, 진짜, 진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진짜.